어! <laughs> 어색하다.
<laughs> 어색해?
어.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지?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 <laughs> 목소리 톤 변하는 거. 목소리 톤 변하는 거 봐봐.
<laughs> 아, 어색하다.
어? 자, 어떻게 한 달 동안 잘 쉬셨나요?
아유, 우리 주신님도 보고 싶어가지고 맨날 눈물을 훔치고 내가.
<laughs> 야, 너 그렇게 찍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아니, 왜 가식적으로 하냐고.
아니 아니 아니. 진짜 근데 너무 아, 연기 아니야 자기야.
어? 아, 연기 톤이 나와요. 근데.
난 이게 연, 연기 아니야, 아니고 진심이야.
어? 그래?
어.
어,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laughs> 늘상 똑같이 그냥 헬스하고 술 먹고 주신님들 보고 싶어서 눈물도 좀 흘리고.
네. 술 먹고. <laughs> 아, 진짜. 아, 왜 자꾸.
아니 진짜 진짜입니다.
어, 그래?
눈은 거짓말 못해요. 봐봐요.
아, 그래요? 어, 거짓말 하는 것 같은데요, 내가 보니까.
<laughs> 아니 아니야.
자, 우리, 우리 집 간단하게 자기가 이거 좀 뭔가 변했잖아.
어,
어, 저희 이거 홈짐도 처분하고 집을 좀 인테리어를 좀 바꿔봤는데 어, <laughs> 약간, 약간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흰색 계통으로. <laughs> 아 근데 하다 보니까 너무 흰색이 된 거지.
<laughs> 어, 정신병원 같아서 아, 좀 뭔가 <laughs> 이상해, 이상해.
그러니까.
애들도 좀 상태가 이상해지는 것 같고.
<laughs>
<laughs> 은채은호, 삼촌 보고 인사 한번 해줘.
네.
응?
삼촌 여러분들 반가워요.
<laughs> 아, 나, 나 큰일 났다.
나도 그렇게 한 거야. 야.
<laughs> 우리 지금 너무 정신이 하나도 없어.
정신이 없어.
어, 영상 이거. 어.
나 큰일 났네.
아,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자, <laughs> 오케이, 자, 오케이.
당신 종종종.
장종파 왕종파 사줄게.
<laughs>
그거 그만해. <laughs> 완주팔 부산 사줄게. 자, 은채은우, 한 달 동안 엄마 아빠랑 쉬었잖아요.
일로 와.
네.
자, 소감이 어떠십니까?
안 좋습니다.
네.
혼란스러웠습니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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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혼란스러웠어요? 왜요?
저요, 저요.
잠깐만요, 은우. 네, 왜요?
아빠는 게임하느라 바쁘고
음.
그건 그랬어.
<laughs> 네, 그 얘기 할 줄 알았어.
엄마는
응.
어.
술 마시러 바쁩니다.
어, 그랬지.
그렇지.
그다음 은우 어땠어요?
엄마가 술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이, 아이.
<laughs> 야, 야, 그건 아빠도 그래. 어. 아니, 자, 그래서 엄마 아빠가 한 달간 너네랑 신나게 놀았으니 이제
응.
네.
엄마 아빠가 육아휴직을 내려고 해.
왜요?
어?
돼지고기 먹으려고 가요.
육아휴직을, 어, 육아휴직을 내고 <laughs> 잠시 여행을 좀 다녀오려 합니다.
<laughs> 어, 돼지고기도 먹을 거야.
아, 나도 같이 가요.
어, 네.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한 달을 쉬었더니
<laughs>
왜요?
<laughs>
<laughs> 자기야, 자막으로 하자.
어, <laughs> 어, 그래.
자막으로 하자.
아, 이거 영상, 영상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어, 어, 팬티. 팬티맨.
어, 자, 은우야, 잠깐만요, 여러분.
아, 왜요?
<laughs> 어.
왜요? 왜요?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어머니.
어, 잘 다녀와.
네.
네.
택시 불렀어?
불렀지? 칠공일육.
캐리어는 여자가 실어야지.
그럼 이런 건 내가 해야지. 안녕하세요.
야, 자기야, 춥긴 춥다, 육지가.
확 다르지, 공기가.
어, 야, 진짜 제주도랑 다르구나.
그지? 제주도는 지금 여름이야, 여름.
어, 와.
근데 여기는 와, 진짜 허벅지가 애려. 아, 자기 눈물 나와. <laughs> 시작부터 눈물 나와. 어머.
아, 진짜 춥구나.
어.
아, 이 주차장인데 사 주차장은 없는데? 뭐요? 어, 자기야, 나 충청도니까 방금 자연스럽게 충청도 사투리 나왔지?
<laughs> 여기가 충청도요?
이거 충청도지. 그럼 전라도요?
<laughs> 어딘겨?
<laughs> 아, 어디로 오래는겨?
어디로 가야 되는겨? 아, 나 진짜 어떻게 찾으라는겨?
아, 진짜 사주차장이 어딘겨? 야, 차를 어디다 갖다 놓은 거냐 진짜.
자갈밭이라고 했지? 이게 제삼이네. 저, 저 끝이네.
우와, 나 멀리도 갖다 댔네.
아.
아이고 진짜. 왜 천안에다 갖다 대놓지? <laughs> 어? 이럴 건 뭐다로 렌트카 타? 그냥 걸어가지 천안까지.
<laughs> 아, 아, 사람 오니까 좀 조용히 하자, 이제.
<laughs> 왜? 어, 그래. 자, 앞에 사람 서울 사람인 척해.
<laughs>
서울 사람인 척.
어.
자갈밭에 놨다 그러지 않았니?
자갈밭.
그지?
어.
뭐 이렇게 멀리 갖다 놔가지고 그냥. <laughs> 왜 그러는겨?
아, 아, 작게 말해. 창피하다고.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의 목적지인 아산을 가볼까?
가야지.
음, 아산.
응? 아산에 백호가 산다고.
<laughs>
<laughs> 어?
아산 가서 뭘 먹어야 되냐?
병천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어.
<laughs>
<laughs> 병천 순대는 막 안 땡기고 어죽 어때?
어죽 좋다.
어죽 좋지.
어죽 너무 먹고 싶었어.
그지?
자기야, 어죽이다.
어, 그래. 어죽 좋네.
그 소면 싹 말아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 뭔 비야 이거.
자기야, 뭐야?
아, 진짜.
나 겨울에 비 구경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그러게. 어, 자기 근데 신발 잘 신고 왔네. 장화.
<laughs> 아, 이거 장화 아니야, 부츠야.
부츠나 장화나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부츠야, 이건.
뭐야? 뭐 부츠를 벗었는데 또 부츠가 있어?
<laughs> 이게 저기 고정되라고 내가 이렇게 했거든.
<laughs> 진짜. 그냥 가 빨리.
<laughs> 아, 창피하잖아.
아이 진짜 뭐 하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저희 어죽 두 개랑 도리뱅뱅 하나 주세요.
막걸리도 하나 주세요. 네, 네.
막걸리 씨.
<laughs> 왜?
막걸리야.
아, 비 오잖아.
여기까지 와.
안 마시려고 했지.
<laughs> 진짜. 술 좀 끊어라 좀. 새해가 되면 어떻게 너는 어? 새해가 되면 술을 끊을 생각을 안 하고 주종을 바꿀 생각을 해. <laughs> 어? 천천히 마셔요 아주머니.
알았어. 아, 진짜. 자기도 새해 다짐한 거 뭐 없어?
어? 나 있지.
어? 잔소리 안 하기 뭐 이런 거?
다이어트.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어?
<laughs> 사장님 이게 뭐예요? 생선 이름이?
빙어요.
아, 빙어.
빙어.
아.
자기 이거 안 먹어봤어?
나 옛날에 자기랑 먹어봤어.
그지?
어, 자기가 이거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어.
<laughs> 뜨거워?
어, 씨.
<laughs>
음.
<laughs> 무슨 맛이야?
여행, 야, 자기야, 여행은 별거 없어. 도리뱅뱅이야. 어?
야, 지대로다 자기야 여기.
어, 어, 어죽을 몇 년 만에 먹는 거야.
그니까 와.
십 년 넘은 것 같아. 어,
그... 어우, 이게 배가 불러가지고 잘 안 껴져요.
뭐 하는 거야? <laughs> 자기 간헐적 단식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 호두과자 먹고 싶다. <laughs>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임마?
안 돼.
아, 천원까지 왔는데 그래도 호두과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배불러. 내가 배불러, 자기야.
어죽 맛있었지?
너무 맛있었어.
그지?
어.
저 내가 해줄까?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왜?
아니, 아니.
저 붕어나 몇 마리 잡으러 가게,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
왜?
이 어죽은, 어, <laughs> 어죽은 와서 먹어야 돼.
꺽지랑. 어. 그래?
어.
온천 갈래?
아이, 무슨 오천이야.
아, 왜? 온양까지 왔는데.
나 지금, 나 지금 배 많이 나왔다고.
자기야, 온천도 하면 소화가 돼. 온천 갔다 가자, 그러면. 어차피 화장 지워지는 거 뭐.
<laughs> 괜찮겠어?
뭐, 난 상관없지. 그냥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지.
근데 <laughs> 온양온천이 막 그 사람 많고 막 그러자.
<laughs> 어. 아, 여기 가족탕이 있어, 가족탕. 완전 프리미어, 아니, 프라이빗. <laughs> 아, 프리미어.
<laughs> 프리미엄이래.
아, <laughs> 아니, 프리미어라고 그랬어, 프리미어.
<laughs> 어, 아, 프리미엄 가족탕이 있구나.
어, 프라이빗탕, 가족탕 어때?
어, 어, 그래, 그래.
우리 가족이잖아.
그래, 프리미엄이니까 가자.
어, 그래.
어, 그래.
<laughs> 여기야, 여기. 이쪽. 어, 어, 이거, 이거.
이거야?
어, 이거.
이거야?
어, 직진으로 가면 돼, 여기야, 여기.
이상한데? 여기 맞아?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자기야, 느낌 있지? <laughs> 어?
네.
오백십일 호.
어, 여기야.
여기야? 아, 기가 막히네, 자기야.
자기 어쩜 이런 데를 찾냐.
왜?
지금 잠깐만.
이거 봐.
아니, 문 닫아봐.
우와.
너 지금 나랑 장난 싸가지 아니야, 지금?
<laughs> 왜?
너 지금 나랑 장난하니?
아, 뭘 장난해요.
나 아까 거기.
빨리 들어가 봐. 여기 방도 있어, 방.
어, 진짜.
방도 있어, 방, 자기야.
와, 이런 데가 있구나.
기가 막히지 않아, 자기야? 이게 레트로야.
아, 아, 우리 레트로 여행을 하러 온 거야?
어? <laughs> 이게, 자기야, 이게 아산 바이브야.
아니, 나 몰라가지고. 어. 아산 바이브야, 이게?
그래요.
어, 그런겨?
<laughs> 자, 자기야, 어때?
자기야, 더 문제는 뭔 줄 알아?
<laughs> 왜? 어?
내가 옷을 안 챙겨왔어.
어?
아, 운동복.
운동복 챙겼어?
어, 운동복은 챙겨왔지.
운동복 입으면 되지, 그럼.
아.
딱이네. 딱 챙겼네, 자기야. 목욕탕 갈 줄 알고. <laughs> 어? <laughs> 아우, 좋다, 자기야. 아우, 아우.
노친네 같은 소리.
<laughs> 아, 왜?
할아버지도 아니고.
아, 원래 남자들 다 그래. 뜨거운 데 들어오면.
뭘 뜨거운 데 들어오면 다 그래. 안 그래.
야, 여자들은 안 그래?
안 그래.
여자들은 들어올 때, 어휴, 아, 진짜?
아니, 아니, 안 그래, 안 그래. 아, 진짜 안 그래.
야, 은호도 그래, 뜨거운 물 들어올 때.
그건 자기 때문에.
은근, 은근히 뜨거운 때 아, 이러고 들어와.
아, 그건 뜨거운 거지.
온천 와가지고 찬물 안에가 너밖에 없어.
이것도 온천물일 거 아니야. 사람이 머리가 시원해진다고 그랬어. 머리는 따뜻하게, 가슴은 뜨겁게. <laughs> 그냥 머리? 뭐지?
아, 사우나 갔다 오니까 시원하니 좋다.
어, 어.
그지? 아, 우리가 가는 그 용문장 있잖아.
응.
내가 봤을 때 거기는 용문장이 아니라 용문 풀빌라로 바꿔도 될 것 같아.
응. <laughs> 온수풀.
<laughs> 그러니까 온천풀이지.
<laughs> 어, 아, 그러네, 그러네. 온천풀.
어, 여기가 야경 보기 좋대.
그래?
응.
근데 야경치고는 좀 조명이 없는 거 아니야?
뭐, 요, 이 정도면 됐지, 자기야, 조명이. 뭐, 나이트냐?
<laughs> 약간 막 미러볼 같은 거 달고 그래야지.
<laughs> 얼마나 달아, 조명을. <laughs>
사이키랑. 사이키 오랜만에 <laughs> 들어본다. 그지?
어, 근데 여기 왜 아무도 없냐?
응. 여기 되게 유명한 데 아니야?
그러니까.
블로그로 봤을 때는 <laughs> 되게 여기 활기차고.
어, 윤동주 서시.
아, 나 얘기하잖아.
<laughs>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가려 했지. <laughs>
<laughs> 너 이거 알아? 윤동주님 서시는?
아, 봤지?
뭔데? 자, 말해봐. 뭔데?
해가 지기 전에 <laughs> 가려 했지. <laughs> 어우, 자기야.
<laughs> 아이고. 아, 추워. 어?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저거 아니야?
뭐?
그거 뭐라고 해야 돼?
뭐?
나 혼자 있는 거.
나 혼자.
아니.
<laughs>
<laughs> 세상이 나를 속이는 거 있잖아.
트루먼쇼?
어, 트루먼쇼.
<laughs> 자기 나 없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런 거?
<laughs>
다 지식이나 나 물어볼 거야?
아니, 아니야.
그러면.
그런 남자를 또 만나면 되지.
<laughs> 아, 그래?
<laughs> 내가 저기 있잖아 그러면은 딱 얘기해주는.
<laughs>
감사합니다. 차 타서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순신 장군님의 가장 큰 업적이 뭔지 알아? 큰 전투?
그거 있잖아. 그 조류 이용해가지고, 어, 회, 배에 와 이렇게, 이렇게 휘둘렀을 때
뭐. <laughs> 저를 이용해가지고. 그래. 그래. 그게 뭐야? 이렇게, 이렇게 쫙 날개 펼치는 학익진.
거북선.
학익진 전투했던 데가.
하기진?
학익진.
하기진이야?
그래. 이렇게 새 날개처럼 이렇게 쫙 펼쳐가지고.
그래. 어, 명랑대첩 아니야?
<laughs>
살수대첩이야?
아, 진짜.
살수대첩인가?
아, 가, 가, 됐어. 응?
자기야, 내 나이 되면 다 까먹어요.
<laughs>
어? 집만 잘 찾아오면 됐지. 으쌰.
침대 두 개짜리 잡았지?
어?
침대 두 개짜리.
아, 그럼.
어, 오케이, 오케이. 오, 갈아입고 저 맥주나 먹읍시다.
먹어야지.
어.
한 잔 삐리빠리뽀.
시원하게 먹고 싶었어. 야, 너 거품 너무 많이 딴 거 아니냐?
그지? 아, 근데 종이컵이라 어쩔 수가 없어.
아, 그래?
음.
한 달 쉬니까 어땠어요? 좋았습니까?
그냥 늘어지고 막 있었어.
응.
하루 종일.
맞아. 잘.
운동 가고 싶으면 운동 가고, 어, 낮잠도 많이 자고, 미뤘던 그런 낮잠을 많이 자고.
낮잠도 진짜 많이 자더라, 자기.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근데 어떻게 보면 제일 잘 쉰 것 같아.
맞아.
그냥 오늘랑 게임하고 사우나 가고 은채랑 그냥 뒹굴뒹굴거리고, 그지?
맞아.
더라고.
스킨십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 내가 애들이랑.
아, 나랑도 좀, 아, 나랑은 아닌가?
뭐, 내가 자기랑?
<laughs>
<laughs> 어떤 스킨십을 얘기하는 거야?
아, 근데 솔직히 내가 아침마다 맨날 안아줬잖아, 일어나면.
아, 근데 자기야, 근데 솔직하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안아주지 마.
어. 왜? 왜?
씻고 나서 안아줘. <laughs> 제발.
왜 냄새 나냐?
아니, <laughs> 자기 얼굴에 기름기가 진짜 많은 거 알지?
찝찝해? 내 얼굴에 뭔 기름기가 많아.
자기는
어?
자기 베개, 베개님 우리 하얘요.
<laughs> 야, 진짜, 야. 잠깐만, 근데 지금 너 <laughs> 또 지금 나랑 또 열받게 하고 있는 거 알지?
알았어, 미안. 아유, <laughs>
슬슬, 어? 어?
아, 맞아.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 좋게 얘기하다 지금 또 싸우게 만든다니까, 네가.
맞네. 맞아, 맞아. 알았어.
어?
그러면은 좋게 얘기할게.
뭐?
앉지 마.
아, 그리고 저거 참 이모티콘 그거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응, 응.
잘 돼가고 있습니까?
저희가 쉬, 어, 그렇죠. 저희가 쉬면서 그 또 다시 이렇게 자세하게 해서 보내드렸죠.
음.
그래서 이제 디자인을 다시 조금 수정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진행해 주십사 했죠.
<laughs> 뭐라는 거야? 지금 설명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아, 그럼요. 아, 근데 다 알아들으셨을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수정 과정에 있고 이제 이게 완전히 끝나면 이제 탁탁탁탁 나오는 거지. 탁탁탁탁 나오지. 그러면은 톡톡톡톡 거기 해.
아, 저희 대박 브리핑 너무 좋았다.
그지?
음, 이제 수정을 팍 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탁탁탁 나오면 <laughs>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은 팍! 팍! 하고 보여드리는 거지.
아무튼간 뭐 싹 해가지고 나오면은 탁탁탁탁 해가지고 <laughs> 중간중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팍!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laughs> 어, 네. 이거 누가 다 먹은 거야?
이걸 누가 다 먹다뇨.
대체, 대체 이게, 이게 왜 있는 거지?
아주머니, 어? 밤 열두 시에 나보고 컵라면 사오라면서요. 소주 한 병이랑. 오늘은 술 먹지 마, 자기야.
술 먹으면 안 될 것 같지?
어, 너 이렇게 먹고 너 오늘 먹으면 너 진짜 사람 아니, 너 내가 봤을 때.
<laughs> 아, 이러면은 또 도전의식이 <laughs> 생겨가지고.
<laughs> 어? <laughs> 진짜 사람 아니라 너 이렇게 또 먹으면.
내가 오늘 아침에 눈을 떠, 떴는데 눈에 술이 가득하더라고, 내 눈에.
응. 그 지금도요.
그지? 그지?
<laughs> 지금도 봐봐, 일로 와봐. 지금도 술이 <laughs> 어, 눈에 술이 그냥 와.
눈이 가득해. 술 색깔이야. <laughs> 내 눈이.
살색이 아니라 술색이야.
어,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 보는데 와, 토 쏠리더라.
<laughs> 그거 나 봐서 그래, 자기야. 이거 봐서 그런 거 아니라 나 봐가지고 그런 거야.
<laughs> 그런가?
어디 가자고 오늘?
미스터 선샤인.
<laughs> 미스터 사샤.
미스터 선샤인이고 나발이고. 아휴, 누워서.
그러니까 그냥 호텔 연장하고 여기서 더 낮잠이나 자고 싶다.
어.
야. 아. 거기가 뭐 있어 근데?
그 세트장이 있어. 근데 엄청 큰가 봐.
음.
그냥 거기 딱 있으면 내가 그 주인공이 되는 것 같이 다 있어.
음. 자기 누구야? 자기가 유진초이야?
<laughs> 아니지, 나 김태리지.
근태리? <laughs>
자기는 볼매해. 동매 대신 볼매.
그 아줌마?
아니, 아니.
누구지?
그 유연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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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응, 응, 응.
유연석을 입고 있었네.
어, 응, 유연석.
아, 멋있게 나왔는데.
아, 진짜 걔.
솔직히 제일 멋있는 건 유연석이야.
그래서 그치.
<laughs> 자기 방금 그러세라 그랬는데? <laughs> 그러세.
아니, 동매가, <laughs> 동매가 츤데레였어.
그러세가 너무 웃긴다.
<laughs> 가세, 가세. <laughs> 가세.
아,
뒤에서 빵빵거리자뇨.
그러니까 저 아저씨 뭐 이렇게 빵빵거려요. 그렇게 급하면 어제 오지 그러시오. <laughs> 이거 충청도에서 제일 많이 쓰는 드립이잖아.
아유. 그 맞아.
어?
맞아, 맞아. 굿바이 말고 see you 합시다.
<laughs> 참 연기 못해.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이야, 세트장 봐봐.
와, 이야.
와, 으리으리하네.
어, 으리으리하구만.
어? 그러게, 이야, 이게 다 세트장이야? 이야, 가자, 가자.
여기서 사탕 뭐 먹지 않았나?
사탕?
어, 이런 데 사탕 사 먹었는데.
<laughs> 계단 조심하라 하지 않았소.
<laughs>
귀하의 목숨은 귀할 게 아니오.
아니요. 내 건 내 거요.
<laughs>
여기 있다, 양품점.
양품점?
어.
옷 대여하려고?
대여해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추울 것 같은데?
아예, 뭐가 추워. 오늘 날씨도 딱 좋구만. 자기 깜짝 놀란다, 진짜.
어떤 의미로 깜짝 놀래? <laughs> 오, 괜찮은데?
어때? 괜찮지?
어. 자기야, 근데 김태리가 아니라 구마적 아니야? <laughs> 어? 야, 근데 너무 부끄러운 거 아니냐?
나 안 부끄러운데?
<laughs> 내가, 내가 말이야, 자기야.
<laughs> 자기가 뭐가 부끄러워.
사람들 다 있는데 건달이 돌아다녀.
아유. <laughs> 근데 이거 입으니까 건달처럼 <laughs> 걷게 된다.
어?
다리가 허벅지가 이렇게 안 붙어.
자기가 저기서 맞짱 떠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노래가 이 미스터 선샤인 노래가 아니라 자기가 뭔 노래냐면 바람처럼 흩어가 <laughs> 그 노래가 나와야 될 것 같아.
뭐 바람처럼 스쳐가는. 아니, 분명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
어? 아, 씨, 왜 구마적이 되지? 아, 나 김태리를 원했는데 구마적이 왔어.
그러니까 총이라도 들고 올 걸. 아.
자기야, 미스터 선샤인 명대사 있잖아.
어. 뭐였지?
그거 우리 옛날에 따라했던 거 합시다.
아, 아, love, love, love.
어, 나랑.
응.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럼 자기가 줬어 해야지.
<laughs> 어, 어, 알았어.
응. 합시다. 나랑 러브.
줬어.
줬어.
뭐부터 하면 돼요?
<laughs> 이거 봐. 또 이, 이 톤이 나오잖아.
<laughs> 구마적 됐지?
어? 갑시다. 나랑 같이 미국으로.
줬어. 같이 가, 같이 갑시다.
<laughs> 아, 너가 왜 줬어 하면 줬어.
<laughs>
줬줬어. <laughs>
줬어.
어? 아, 자기는, 자기는 절대 김태리 느낌 아니다.
왜?
너가 봐봐, 거울로. 야, <laughs> 너가 김태리 느낌인 거야.
아, 봐. <laughs> 봐.
<laughs> 이게 무슨 김태리야. 아, 진짜. 어?
여기가 동매, 동매지.
어, 여기 동매 사는 데인가?
어, 동매야.
아, 동매.
<laughs> 동매야?
나 사진 좀 찍어줘봐.
뭐 사진을 이런 데서 찍어?
<laughs>
<laughs> 남의 집 담벼락에서. 약간 파이팅 포즈 취해봐봐.
응. 이런 거, 이런 거?
어. <laughs> 그게 더 잘 어울린다.
<laughs> 예, 예, 예.
어, 자기야, 그게 더 잘.
이거를 자기가 이것도 계란 지듯이 엄지손가락을 살짝 벌려줘야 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지? 이렇게.
어, 딱 그렇지.
이렇게.
야, 자기야. 야, 훨씬 잘 어울린다, 자기야.
그지?
어, 그거야.
이렇게. 원투.
그렇지. 자기야, 이제 여기서 슬슬 엔딩 하자. 손 시렵다.
아, 벌써?
어?
벌써?
어, <laughs> 손 시려워.
아씨, 나 더 구경하고 싶은데?
아니, 엔딩하고 구경해요.
어. <laughs>
분량 조절 실패야.
알았어. <laughs> 자, 자, 우리 주신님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충성! <laughs> 충성!
<laughs> 자, 그만 먹고 가자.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어? 내일 또 저 군산 가야 될 거 아니야.
이제 더 입지도 않아.
또 군산까지 또 힘들게 운전하려면 옆에서 또 술 냄새 <laughs> 벌벌 풍기지 말고.
알았어. 내일은 내가 운전해줄게.
안 추워?
안 추운데?
그래?
응. 아, 입김 나오네.
<laughs> 야, 담배 피는 줄 알겠어. <laughs> 어, 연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뭐가 안 추워.
뭐, 뭐지? 물레방아인가? <laughs> 물레방아.
<laughs> 물레방.
물레방아 있지? 있었지?
<laughs> 있어, 있어. 아, 진짜.
<laughs> 이거, 이거.
<laughs> 아, 진짜.